로고스 1월 말씀 묵상 13번째 시편 21편 11절부터 13절. 그들이 임금님께 악한 손을 뻗쳐서 음모를 꾸민다 해도 결코 이루지 못할 것입니다. 오히려 임금님께서 그들의 얼굴에 활을 겨누셔서 그들이 겁에 질려 달아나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 힘을 떨치시면서 일어나 주십시오. 우리가 주님의 힘을 기리며 노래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는 말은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를 어떻게 담아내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행복했다라는 말과 나는 행복하다라는 말과 나는 행복할 것이다 하는 말이 주는 느낌이 완전히 다르듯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시편 21편 11절을 과거형으로 읽으면 어떨까요? 메시지 성경은 과거로 번역하였기에 이를 소개합니다. 저들이 꾸민 온갖 흉계와 음모는 모조리 불발로 끝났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말에는 이런 의미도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나에게 일어난 수많은 사건과 상황과 사람들 속에서 그때마다 믿음으로 이겨냈음을 확인하고 과거형으로 고백한다는 의미입니다. 주님, 오늘 나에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 항상 기뻐하였고 힘들어도 감사를 찾아냈으며 사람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보려고 애썼습니다. 그랬더니 내 마음이 참 포근했습니다. 하루를 마치고 우리 모두가 이런 고백을 드릴 수 있기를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